쌍용역 근로계약 해지 소송. 근로계약 해지는 근로자와 고용주 간의 법적 계약이 종료되는 상황으로 해지 사유가 부당하거나 법적 절차를 따르지 않을 경우 근로자는 법적 대응을 고려할 수 있습니다. 이와 같은 소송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해지의 정당성 여부입니다. 고용주는 근로계약을 해지할 수 있는 합법적인 사유가 있어야 하며 이를 입증하지 못하면 소송에서 불리할 수 있습니다. 근로자는 해지 통보를 받은 후 해당 사유가 정당한지 법적으로 문제가 없는지 검토하는 것이 필요합니다. 또한 해지 통보를 받았을 때에는 가능한 빨리 대응하여 법적인 권리를 보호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 일반적으로 해지 사유가 불법적이라면 부당해고에 해당할 수 있으며 이를 바로잡기 위한 소송을 제기할 수 있습니다. 이때 증거자료와 관련 문서를 충분히 확보하여 법정에서 자신의 주장을 뒷받침할 수 있도록 준비하는 것이 유리합니다. 만약 고용주가 해고 사유에 대해 명확히 설명하지 않거나 적절한 절차를 따르지 않았다면 그에 따른 법적 불이익을 주장할 수 있습니다. 따라서 이와 같은 상황에서는 경험이 풍부한 변호사와 상담하여 법적 대응 방법을 결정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.